마음을 살리는 감사의 5가지 방법. 첫 번째, 감사일기 쓰기. 기억을 소환하면 감정도 살아납니다. 두 번째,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기. 감사는 멈춤에서 피어납니다. 바쁘게 지나치던 순간들이 다시 보이기 시작합니다. 세 번째, 누군가에게 고마워요 말해보기. 작은 고마움이 관계를 살립니다. 네 번째, 아팠던 과거에 조용히 고개 끄덕이기. 견딘 날들이 있었기에 지금 이렇게 말할 수 있어. 감사는 상처를 덮는 게 아니라 이해하는 방식이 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내 자신에게 고마워하기. 오늘도 버텨줘서 고마워. 우리는 남에겐 쉽게 말하는 고마워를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너무 아껴왔습니다.